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오늘 리뷰할 물건은 WE사의 Glock 19입니다. 그럼 한번 물건을 확인해볼까요? 글록 본체랑 탄창 하나. 자, 확인을 해볼까요? 먼저 외형부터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정면, 후면, 상부, 하부입니다. 자, 그럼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탄피 배출구랑 배럴 위쪽에 각인이 있습니다. 있죠? 이건 뭐 오리지널 각인이라고 하면 될 것 같네요. 이 제품의 오리지널이라는 거지 뭐 실물의 보존을 지킨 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파이버 사이트가 이렇게 있고요. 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가늠자도 파이버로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이거를 제거를 하고 옵션으로 구매를 하신 겁니다. 왼쪽에 이렇게 각인이 있죠. 글록 19니까 19라고 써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드 전체에 물고기 비늘처럼 음각으로 모양이 새겨져 있습니다. 슬라이드 전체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있죠. 이 갈퀴 부품은 따로 부품으로 되어 있고요. 몰드로 된 게 아니네요. 분해용 레버 밑에 이렇게 당연히 있고요. 탄창 멈치는 Gen3 형상을 하고 있네요. Gen3랑 Gen4부터 이렇게 바뀌었죠. 트리거를 보면요, 이것도 따로 옵션 부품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만들어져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죠. 각인도 이렇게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립에 그 stippling 같은 텍스처가 새겨져 있습니다. magwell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있죠? 안전 레버가 이렇게 밑에 있네요. 마루이랑 똑같은 방식입니다. 각이 져 있죠. 이렇게 파여 있는 것처럼 이런 디테일한 모습까지 잘 만들어 놨고요. 여기도 이렇게 컷이 되어 있네요. 동그랗게. 커스텀을 할 때 여기 컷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잘 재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해골 모양으로 이렇게 커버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탄창 확인해 볼까요? 탄창은 밑에 magwell 때문에 이 범퍼 부분이 이렇게 많이 넓어졌죠? 보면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일반 글록보다 넓고요. 그리고 모양에 맞춰서 여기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삼각형으로 파여있죠? 이 magwell이랑 모양을 맞추려고 이렇게 파놓은 것 같습니다.
그거 외 빼고는 일반적인 글록용 탄창 같습니다. 그리고 이너 배럴이 이 아웃 배럴이랑 유격을 잡아주지 못해가지고 배럴이 좀 떠서 흔들거립니다. 정위치에 있지가 않아요. 이너 배럴이 약간 밑으로 쳐져 있죠. 쐈는데 쏜 것보다 좀 더 아래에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위탁자분께서 따로 아웃 배럴을 구매를 하셨습니다. 보면 안에 오링이랑 유격을 잡아줄 수 있게 크기를 정확히 잘 맞춘 아웃 배럴입니다. 교체해 볼게요. 자, 이렇게 분해한 김에 한번 내부를 한번 살펴볼까요? 내부는 마루이사의 카피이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작은 실린더 용적, 그리고 hop-up 조절은 또 챔버 밑에 이렇게 있고요. 글록 자체가 오래된 설계이기 때문에 슬라이드를 붙잡아주는 레일 부분이 좀 많이 얇죠. 그대로 답습을 했고요. 해머는 롤러가 있고 개선된 사항은 딱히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다시 조립을 해볼까요? 조립이 됐고요. 어떻게 보면 Glock 19라는 게 그렇게 특별할 게 없고 내부 구조도 아주 평범하고요. 그렇게 특별할 게 없는 글록에서 굳이 옵션 부품을 따로 구매해서 장착을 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됐기 때문에 저렴하게 즐길 수 있겠네요. 자, 이제 밖에 나가서 사격을 할 텐데 지금 옵션으로 아웃 배럴을 교체를 했죠. 그럼 원래 성능은 볼 수는 없겠지만 위탁자분께서 장착을 해서 보여주는 걸 원하셨고 궁금해 하셨기 때문에 이 오리지널 아웃 배럴을 제거를 하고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서 확인해 볼까요? 자, 야외 사격으로 나왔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확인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마루이 기반으로 사일런트 암즈 커스텀을 해서 사격한 영상이 있었는데 그거랑 비교해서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는지 저도 무척 궁금해요. 바로 사격을 해보면서 집탄을 확인할 건데요. 15m에 있는 타겟을 두고 단발밖에 없으니까 단발 집탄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5m, 10m에 있는 타겟을 두면서 작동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작동성은 굉장히 괜찮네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쏘면서 점점 이렇게 위로 올라가네요. hop-up 자체는 잘 먹네요. 원래 오리지널 말고 옵션을 바꿔주긴 했는데 집탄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네요. 자, 이번에는 작동 성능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저렴한 값에 커스텀된 느낌을 즐기기에는 충분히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작동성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작동을 하고요. 뭐 이런 드레스업 된 거는 뭐 기본으로 포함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거는 마루이 카피이기 때문에 옵션들이 마루이 호환 옵션들이 장착이 됩니다. 그럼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범용성이 높다고 해야 하는 게 맞겠죠. 집탄이야 뭐 hop-up 조절하면서 하면 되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막 항상 얘기하던 거지만 나는 좀 여유가 있다 그러면은 마루이를 사서 옵션을 그냥 돈을 발라서 꾸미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작동성도 좋고 돈 들인 만큼 잘 돼요. 하지만 이제 좀 더 저렴하게 즐기고 싶은 일반 취미 유저분들한테는 WE사가 굉장히 괜찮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항상 WE사를 욕할 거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렴하니까요. 자, 지금까지 노마스터였고요. 위탁을 맡겨주신 구독자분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